아마 해외에 있는 가족한테 돈 보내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이게 그냥 간단한 송금이라고만 생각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세금이라는 함정이 있거든요. 오늘 아무도 제대로 안 알려줬던 그 해외 송금의 비밀 제가 싹 다 파헤쳐 드릴게요.
맞아요. 바로 이런 거죠. 우리 아이 학비 보내주고 부모님 생활비 좀 보태드리고 다들 이러시잖아요. 당연히 이런데 무슨 세금이 붙겠어 하고 생각하기가 너무 쉽죠. 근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돼요. 국세청은 이걸 증여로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세금 폭탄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가족끼리 돕는 거지라고 생각하는데 세무 당국의 눈에는 이게 그냥 기록이 남는 돈 거래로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시각 차이, 이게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 뒤통수를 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먼저 우리가 버려야 할 생각이 하나 있어요. 바로 에이, 아무도 모르겠지 하는 생각. 미안하지만 현실은 완전 정반대입니다.
이건 뭐 전직 국세청 조사관이 직접 한 말이에요. 해외 송금은 국세청에서 아주 아주 쉽게 볼 수 있다고요. 여기서 제일 무서운 단어가 뭔지 아세요? 바로 쉽게입니다. 쉽게. 무슨 말이냐면 굳이 세무조사 같은 거창한 걸 안 해도 여러분이 돈 보낸 기록이 그냥 실시간으로 국세청 컴퓨터에 쌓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얼마나 다른 거냐면요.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제가 만약에 한국에 있는 동생한테 5천만 원을 보내요. 그럼 국세청은 몰라요. 특별히 조사를 하지 않는 한은요. 근데 제가 똑같은 돈을 미국 유학 간 동생한테 보냈다? 그럼 그 즉시 그냥 바로 국세청에 알람이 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해외 송금은요, 절대 비밀이 아니에요. 그냥 공개된 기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자, 그럼 대체 얼마부터 국세청 레이더에 딱 걸리는 걸까요? 여기 진짜 많은 분들이 헷갈려서 나중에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 마법의 숫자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이 두 숫자를 헷갈리는 거. 이게 바로 세금 폭탄의 스위치를 그냥 내 손으로 눌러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 숫자, 바로 1만 달러입니다. 기억하세요? 1만 달러? 이게 한 번에 보내든 1년 동안 합쳐서 보내든 1만 달러가 넘어가는 순간 자동으로 국세청이랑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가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이에요. 사람이 일일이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시스템이 다 잡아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숫자, 10만 달러. 자, 이게 함정카드예요. 이게 뭐냐면 은행에 가서 복잡한 서류 안 내고 보낼 수 있는 1년 한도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딱 착각을 하는 거예요. 어? 은행에서 서류 내라고 안 하네? 그럼 국세청도 모르겠지? 이게 진짜 최악의 착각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딱 이거예요. 은행이 봐주는 편이랑 국세청의 감시는 아예 다른 얘기라는 거. 완전히 별개예요. 10만 달러까지 서류 없이 보냈다고 아, 다행이다 하고 안심하는 바로 그 순간 국세청은 이미 여러분 이름을 증여세 과세 후보자 리스트에 올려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절대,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돈을 보내는 입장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럼 이번엔 관점을 싹 바꿔서 해외에서 돈을 받을 때는 어떨까요? 이 두 가지 세금 문제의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 아주 간단하게 외우세요. 보낼 땐 증여세, 받을 땐 소득세. 이걸 먼저 딱 떠올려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게 있어요. 만약에 내 자녀가 해외에 너무 오래 살아서 세법상 비거주자가 됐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국 사는 자녀한테는 10년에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잖아요. 근데 비거주자 자녀한테는 그 혜택이 없어요. 그래서 단돈 1천만 원만 보내도 바로 증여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죠.
아니, 거주자, 비거주자, 이게 뭐길래 이렇게 중요하냐고요? 쉽게 말해, 내가 한국 거주자다. 그러면 전 세계 어디서 돈을 벌든 그 모든 소득에 대해 한국에 세금을 내야 해요. 미국 회사에서 월급을 받아도요. 근데 내가 비거주자다. 그러면 한국에서 번 돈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됩니다. 이 신분 하나 때문에 내야 할 세금의 범위가 그냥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돈이 오고 간다? 그럼 제일 먼저 나는 거주자인가 비거주자인가 이것부터 따져봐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제가 이번 자료들을 쫙 훑어보면서 발견한 진짜 이건 돈 주고도 못 듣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특히 해외에 집 같은 자산이 있는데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올 계획이 있다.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합니다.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이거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엄청난 규칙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미국에 집이 한 채 있어요. 그리고 한국으로 영구 귀국을 했어요. 그럼 귀국한 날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 거예요. 만약 제가 4년 11개월째 되는 날 그 미국 집을 팔았다? 양도 차익이 10억이 나도 한국에 내는 양도세는 0원, 한 푼도 없어요. 그런데 딱 한 달만 늦게 5년이 지난 시점에 팔았다? 그럼 그 10억에 대한 양도세를 한국에 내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하루 차이로 세금이 0원이냐 수억 원이냐가 갈리는 말 그대로 마법 같은 규칙이죠.
자, 이렇게 해외에 있는 자산을 한국으로 가져올 때도 머리가 아픈데, 그럼 반대로 한국에 있는 집이나 땅을 팔아서 그 큰 돈을 해외로 가져가려면 어떨까요? 여기에도 국세청이 만들어 놓은 아주 촘촘하고 통과하기 힘든 마지막 관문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자금 출처 확인서라는 겁니다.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뜻은 아주 간단해요. 이 돈 세금 다 냈으니까 해외로 가져가도 좋습니다 하고 국세청장님 도장을 꽝 받아오는 거예요. 일종의 통행증 같은 거죠. 세금 안 낸 돈이 해외로 도망가는 걸 막는 국세청의 최종 방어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절차가 좀 복잡해 보일 순 있어도 원칙은 딱 하나예요. 세금부터 깨끗하게 다 내라. 그래야 네 돈을 밖으로 보내게 해주겠다. 국세청 입장에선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세금도 안 걷었는데 돈이 해외로 휙 날아가 버리면 그걸 어떻게 받아내겠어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상속받은 재산처럼 좀 복잡한 돈이다? 그럼 최소 몇 달 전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발만 동동 구르게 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좀 복잡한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럼 이 무시무시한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한 최종 정리, 행동 강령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체크리스트는요, 지금 바로 화면 캡처해 두세요. 나중에 다 까먹어도 이것만 다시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딱 세 가지만 다시 강조할게요. 첫째, 1만 달러 넘으면 국세청이 무조건 안다. 둘째, 은행에서 서류 필요 없다고 해도 세금이랑은 아무 상관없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해외 부동산은 한국 들어오고 5년 안에 팔아라. 이 세 가지 황금 규칙만 지켜도 진짜 억울하게 세금 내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해외 송금, 과연 국세청이 샅샅이 뜯어봐도 괜찮을까? 지금 무심코 보낸 그 돈이 몇 년 뒤에 갑자기 무서운 세금 고지서가 돼서 날아올 수도 있습니다. 부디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